마스크 입냄새로부터 벗어나세요. 이제 언제 어디서나 하나의 혁명! 식약처 의약외품 에브리데이 하나, 마스크 입냄새 싹! 마스크에 밴 입냄새, 침냄새, 식약처 의약외품 에브리데이 하세요. 외출 중 간편, 간식 후에, 회사에서, 식사 후에, 커피 후에 마스크에 입냄새가 배지 않고 늘 쾌적한 숨. 둘, 버블 폭탄! 독한 입냄새 쾌속 제거! 입안에서 마이크로 버블 형성! 플루오르화 나트륨이 입냄새균을 강하게 제거! 자일리톨과 녹차 추출물로 상쾌함을 가득! 구취 제거, 구취 예방, 충치 예방까지! 셋! 초간편 한 알의 힘! 따르다가 쏟고 가방에서 세고 노! 초간편 한 알로 입냄새 싹! 버블 폭탄이 버블 버블! 간편 입냄새 제거! 회의 많은 직장인 마스크 쓰고 말할 때 청정 깔끔! 마스크 쓰고 외출하는 내내 상쾌한 자일리톨 냄새로 기분 좋게! 팔십 정에 팔십 정 더! 총 백육십일 분 무료로 써보는 무료 체험 여덟 정을 더! 기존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백육십 정에 백육십 정 두 세트 구매 시 무료 체험 열여섯 정까지 오천 원 추가 할인 오만 사천팔백 원. 마스크 입냄새 싹 없애는 가격 일 회분에 단돈 백육십삼 원. 빨리 주문하세요.